벌써 머리가 땀으로 젖었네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땀이 많은 편이라.
어, 엄청 많이 타신다는 소문이.
네. 지금 망아지들 조교를 한 6마리 정도 하고 있어서 조교가 한 9시쯤 넘어야 끝나는 편이에요.
지금 시각이 7시 반인데요. 몇 마리 탄 거예요?
지금 한 7, 8마리째 탔고요. 지금 한 절반 정도 더 남은 것 같아요.
정말 힘들죠?
네. 이게 조교할 땐 몰라요. 이게 집중을 하면서 타다 보니까 조교할 땐 모르는데 조교 끝나고 나면 그때 한 번에 피로가 몰려오는 것 같더라고요.
요즘 이제 뭐 워낙 풀이 되면서 두수가 많아져가지고 경마날도 뭐 매 경주 뭐 기대는 하겠지만 이번 주는 어떤 주인가요, 김동수 기수에게?
이번 주 조교하던 말들이 안 좋아서 미룬 것도 많고 이제 말들이 넘어간 것도 꽤 돼서 좀 기대했던 말들이 좀 많이 빠진 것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지금 이번 주에 타는 것 말 중에서는 이번에 데뷔전하게 되는 메가히트란 말이 잘 모르겠어요. 어느 정도로 뛰어줄지 데뷔전하는 말이기 때문에. 근데 망아지 때부터 좀 걸음이 좀 괜찮았고 능검 때 여유도 있어서 좀 그래도 기대치를 갖고 있는 말이에요. 당장의 성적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앞으로의 기대치가 좀 있다 할까? 네. 이번 주에 제가 토요일 5, 일요일 7마리 이렇게 기승을 해요. 근데 딱 이거는 괜찮을 것 같다는 말은 없는 것 같아요. 네.
본인의 기승술에 그럼 딸려 있네요.
이번에도 네, 제 기승수를 믿고 한번 타보려고 합니다. <laughs>